자, 이온칼슘에 대해서 또 얘기를 좀 해보죠. 이온칼슘은 언제 식전 또는 식사 후 언제 먹는 게 효과적인가요? 자, 이온칼슘이라고 하는 것부터 무엇인지 좀 얘기를 해보자 이건데요. 칼슘제에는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접하고 지금 뭐 제품으로 막 가장 많이 만들어져 나와 있는 게 어떤 거냐면 탄산칼슘입니다. 칼슘에 탄산이라고 하는 놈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탄산에 산소에 산소가 붙어 있는데 이 산소와 이 칼슘이 결합해 가지고 만들어져 있는 건데요. 이게 어디에 들어있냐면 굴껍질, 조개껍질, 게껍질, 새우껍질, 이거 다 탄산칼슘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약간 알칼리성입니다. 얘를 이제 먹으면 위장의 위산에 의해서 트림이 돼서 이렇게도 나가요. 그 다음에 이제 칼슘은 녹아서 있는 겁니다. 이게 칼슘인 겁니다. 자, 이 칼슘이 이제 내려가서 장에서 흡수가 돼야 되는데요. 이게 정말로 전부 다 흡수되느냐? 저는 흡수되지 않고 있다라고 봅니다. 이유는 이 칼슘을 먹고 전부 다 100% 혈중으로 흡수돼 들어가 버리면 혈중에 들어있는 단백질하고 이 칼슘이 결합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덩어리가 져요. 혈관이 막힙니다. 칼슘 먹고 여러분들이 혈관이 안 막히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흡수가 잘 안 되고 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흡수되는 칼슘은 어떤 것들이냐 하면 우유 속에 들어있는 것들 중에 칼슘이 단백질하고 결합해 있거나 칼슘이 아미노산하고 결합해 있거나 이런 킬레이트를 형성해 가지고 있는 칼슘들이 훨씬 더 흡수가 더 잘 된다. 그 다음에 이러한 칼슘을 소성을 해서, 소성이라고 하는 거는 열을 가하는 겁니다. 열을 가해서 여기 붙어 있는 탄산을 다 띄워버리고 산화 칼슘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칼슘이 있습니다. 이 칼슘을 물에다가 넣고 여러 기술을 동원을 해서 잘 안 녹거든요. 녹여 놓은 칼슘이 이온 칼슘입니다. 근데 이거는 여기 들어있는 칼슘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거기 있는 물이 굉장히 좋은 물입니다. 산화칼슘을 가지고 칼슘을 물속에다가 녹여 놓으면 이 물의 성질이 우리 몸에 굉장히 좋은 그런 성질로 바뀐다라는 거죠. 주로 많이 하는 작용은 뭐냐면은 산화 기능을 합니다. 그러니까 산화칼슘이 녹아가지고 있는 이 물은 항산화 작용을 특이하게 많이 한다. 그런데 어디를 항산화를 시켜주는 것이냐? 신경을 항산화를 시켜준다라는 거. 비타민C를 먹으면 항산화를 시켜줍니다. 어떻게 항산화를 시키는 거냐면 혈중에 돌아다니는 활성산소를 없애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C는 거기까지만의 역할을 한다. 여기에다가 이온칼슘이라고 하는 용액을 먹어버리게 되면 이 이온칼슘이 신경을 항산화를 시켜주고 신경이 살아나게 해주고 신경의 기능이 훨씬 더 잘 되니까 내 몸의 근육 제어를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근육이 일을 더 잘하게 되는 이런 기능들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온칼슘이라고 하는 놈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탄산칼슘하고는 전혀 다른 것이다. 그래서 다양한 기능들을 하는데, 이 이온칼슘이 다양한 기능을 하는데, 다양한 기능을 하는 기본적인 원리는 뭐냐면 신경을 항산화를 시켜준다. 신경이 살아나니까 내 몸 전체를 컨트롤을 잘 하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몸이 훨씬 더 건강하게 되기 위해서는 신경을 살려야 된다. 그렇죠? 신경을 살리는 것 중에 이온칼슘이 효과적이고요. 그래서 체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양을 잘 먹어보시면 분명히 느낌이 온다라는 거죠. 저도 느끼고 있으니까요. 자, 이제 본래 질문을 했던 언제 먹는 게 좋냐 이제 이건데요. 자, 이온칼슘 아까 항산화를 시킨다 그랬잖아요. 항산화를 시키는 원리가 뭐냐면 pH가 굉장히 높습니다. pH가 10 정도 나오는데요. 흡수를 어디서 시키느냐면 구강에서 시키는 겁니다. 구강. 그래서 마시고 입에 머금고 있는 겁니다. 머금고 있는 동안 흡수돼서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 뭐가 들어가느냐? 알칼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온칼슘은 꼭 구강에서 흡수시키거나 피부를 통해서 흡수를 시키거나 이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겁니다. 입안 구강에서 머금어서 흡수시킨다. 자, 그래서 이온칼슘을 언제 먹는 게 좋냐? 비타민C하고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됩니다. 상쇄돼 버린다. 비타민C도 죽어버리고 이온칼슘도 죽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공복에 먹는 게 좋다. 식사 때 먹는 거는 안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구강을 통해서 흡수시켜서 내 몸 전체를 항산화를 시킨다 라는 겁니다. 항산화를 시키는 효과지 칼슘을 공급을 하는 효과는 사실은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었던 음식물 중에 들어있는 칼슘을 더 잘 흡수되도록 해주는 게 이온 칼슘입니다. 이것 때문에 몸의 염증들을 줄여주고 염증을 줄여주니까 뼛속에서 빠져나오는 칼슘량을 덜 나오게 하는 겁니다. 이래서 골다공을 예방을 하거나 또는 골다공을 개선을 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이 이온 칼슘이다. 자, 공복에 먹어라. 비타민C랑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된다. 구강을 통해서 가글을 하면서 흡수를 시켜라. 그래서 입에 물고 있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자주 구강을 통해서 흡수를 시키는 것이 좋다.